에니어그램 진로카드게임 단서 수집 9가지 성격 유형의 미스터리. 에니어그램 진로카드게임은 미스테리한 9가지 에니어그램 유형의 성격과 강점, 직업을 질문카드를 통해 맞춰보고 가장 많이 맞춘 플레이어가 이기는 게임입니다. 다양한 모습을 가진 에니어그램 유형들을 재밌는 게임을 통해 알아봅시다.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진로패키지 박스 안에는 진로카드게임과 진로보드게임 준비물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그중 진로카드게임 준비물들을 꺼내보아요. 유형별 게임판에는 1부터 8까지의 숫자 칸이 있습니다. 진행자가 순서대로 각 숫자에 해당하는 질문을 하면 그에 맞는 답을 맞추고 카드를 숫자에 맞게 내려놓으면 됩니다. 카드의 종류에는 1번인 성격카드, 2번부터 4번까지인 강점카드, 5번부터 8번까지인 직업카드가 있습니다. 성격카드는 각 유형의 성격과 특징에 대한 설명이, 강점카드는 각 유형의 장점과 강점에 대한 설명이, 직업카드는 각 유형에게 잘 맞는 직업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그 유형의 설명에 맞는 카드를 선택해 카드판의 숫자 칸에 내려놓으면 됩니다. 9장의 유형별 카드판을 모두 뒤집어서 보이지 않게 하고 플레이어끼리 가위바위보를 해서 한 사람 혹은 한 팀마다 3장씩 카드판을 뽑습니다. 플레이 인원은 총 3명이나 3팀으로 나누어 게임을 진행합니다. 각 플레이어마다 자신들이 뽑은 유형별 카드판 이미지를 보고 떠오르는 단어나 느낌들을 자유롭게 나눠봅니다. 느낌을 나눈 뒤 게임을 시작합니다. 진행자가 1번부터 각 번호에 해당하는 카드 더미를 빈 공간에 글씨가 보이게 흩어놓고 질문을 합니다. 진행자가 번호 순서에 따라 성격, 강점, 직업 질문을 하면 플레이어는 카드 더미에서 질문에 해당하는 답이라고 생각되는 카드를 골라 자기 번호칸에 내려놓습니다. 예를 들어 진행자가 1번 질문입니다. 완전 욕구의 성격과 가장 비슷한 건 어떤 모습일까요? 하면 플레이어는 카드 더미에서 완벽 추구, 결함 개선, 관리평가 카드를 가져와 1번 성격 칸에 내려놓습니다. 진행자가 정답과 오답을 판단합니다. 정답일 경우 해당 플레이어가 1점을 얻습니다. 오답일 경우 해당 오답 카드를 플레이어들 사이 빈 공간에 글씨가 보이게 빼놓거나 다른 플레이어가 대신 정답을 맞추고 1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8번 순서까지 게임을 진행하고 난 뒤 가장 많은 점수를 얻은 플레이어 팀이 승리합니다. 마지막으로 각자 완성된 카드판의 유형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자기가 채워넣은 카드를 이용해 해당 유형의 성격, 강점, 직업을 소개해보며 각 유형을 복습해봅니다.